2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두 점이 있는데요. 4,0이랑 0,2가 있어요. 네, P가 A, B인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거리 D 구해가지고 같다 해도 되는데 어차피 제곱해서 같다니까 그냥 A-4에 완전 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면은 AP의 제곱이겠죠. 그거랑 누구랑 같냐면 BP의 제곱, BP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2의 완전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A제곱 B제곱이 사라질 거니까 AB에 관한 식이 하나 나올 거고, A, B는 너를 지난다 했으니까 대입하면 AB에 관한 식 나올 거죠. 연립해주면 되겠네요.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다 사라질 거고요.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은 B 마이너스 4B 더하기 4죠. 넘어가시면은 8A 마이너스 4B는 넘어가시면 12, 4로 나누시면 뭐 나오겠죠. 일단 얘를 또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대입해 보면은 3A 더하기 4B 마이너스 32는 빵이죠. 넘어가서 마이너스 12는 빵. 약분 안 하길 잘했나요? 더하시면 사라지죠. 11A는 마이너스 44. 넘어가시면 44. 따라서 우리 A 값은 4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B 값은 <coughs> 여기 12죠. 20 돼야 되니까 B는 5네요. 그래서 우리의 A, B의 값은 얼마입니다? 20입니다. 라고 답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27번. 좌표 평면 위의 세 점을 꼭지점하면은 삼각형 ABC 외접원의 중심의 좌표가 A, B일 때 A-B의 값을 구하라. 자, 이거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 같지 않으니까 이런 거죠. 뭐 여거 거리랑 A 거리랑 B 거리랑 C 거리, 이 세 개의 거리가 서로 같다 해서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뭐 선행을 해서 원의 방정식을 외웠더라면 원의 방정식 일반형 세워놓고 되게 대입해가지고 풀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배우기 전이라 생각하고 연립 한번 해봅시다. 이게 P라고 해놓고 AP는 제곱으로 할게요. 그냥 A제곱 더하기 B-1의 완전 제곱. 루트 씌웠는데 그거 제곱한 겁니다. BP의 제곱은 A-4의 완전 제곱 더하기 B-3의 완전 제곱. CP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 플러스 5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를 다시 합니다. 정리, 정리, 정리. 어차피 A제곱, B제곱은 다 사라지니까 A제곱, B제곱 떼놓고 전개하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 2B 더하기 1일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연립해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사라진다 이겁니다. 다음 마이너스 8a 더하기 마이너스 6b 16 더하기 9 이렇게 될 거고, 얘는 10b 더하기 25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요거 연립하면 되겠죠. 요거 연립하면은 b 값이 정해지네요. 그래서 b 값이 틀렸구나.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24네요. 다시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 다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a 12니까 37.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은 5죠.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32. 따라서 a는 4입니다. 그러면 4에서 마이너스 2를 빼는 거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산수 실수 한번. 다음 유형 3번. 두 점 사이의 거리의 활용이죠. A하고 B의 임의의 점 P에 대하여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럼 일단 P를 A, B라고 설정을 할게요. 그래 놓고 식을 작성을 하면 되겠죠. 가 B라는 점이 있는데 P에 대해서 자, 두 점이 있어요. 그럼 임의의 점 여기가 A고 B인데 P가 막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쳐볼게요. 근데 이 AP 더하기 AP 더하기 BP가 최소가 되려면 사실 A와 B를 직선으로 그었을 때, 선분으로 그었을 때 이 위에 어딘가 있어야만 최소값이 되죠. 결국에는 이거는 A하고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3대 4대 5가 되겠네요. 넘어갈게요. 자, 29번 두 실수 XY에 대하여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은 이제는 정신 차려보고, 자, 이게 지금 x하고 0 이렇게의 제곱이라고 바라보면 0,3에서 x, y까지의 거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얘도 여전히 x, y에서 어디서부터 1, 6까지라 볼 수 있겠죠. 그럼 아까 문제랑 똑같이 두 점 사이에 최소값이 되는 거죠. 이 x가 최소값이 되려면 이 두 점 사이를 선분을 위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럼 피타고라스에서 보면 1대 3대 루트 10이죠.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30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어요. 임의의 점 P에 대하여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여전히 그냥 똑같은 문제네요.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AB의 선분을 구하겠습니다. AB의 선분. 자, 2 플러스 a, a 플러스 2의 완전 제곱 더하기 여기서 너 뺀 거의 완전 제곱인데 마이너스로 묶어낸 겁니다. 다음 너에서 너 뺀 거의 완전 제곱이면 이제 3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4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a를 두 번 묶어낸다면 a 마이너스 4의 완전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여기에 이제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a제곱, 여기서 a제곱이니까 2a 2의 제곱. 다음 여기서 4a, 여기서 마이너스 8a니까 마이너스 4a. 그렇다면 여기에서 축의 방정식을 구해줍니다. 축의 방정식 a는 1이죠. 마이너스 2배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4가 완성이 되면서 a는 1이죠. 이 말은 얘가 어떠한 2차 방정식에 될 건데 a가 축의 방정식 1일 때의 최소값을 갖는다 이거죠. 그래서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최소값이 가지면은 루트 너도 최소값이 되니까 a가 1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1 대입하면은 3의 제곱이니까 9, 1 대입하면은 3이니까 9죠. 그러면 루트 18이 되겠고 정답은 3루트 2가 됩니다. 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1번 두 실수 AB와 양수 K에 대하여 최소값이, 이번에 최소값을 알려줬네요. 이때 K의 값을 구하라. 자, 이거 보면 A, B하고 누구? K, 마이너스 1 사이의 거리라고 볼 수 있겠고, 얘도 여전히 A, B하고 누구하고 0, 3의 거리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최소값의 거리가 요거라 했으니까 이렇게 둘거리 이렇게 둘거리였으니까 너와 너의 거리가 2루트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루트 안에 k제곱 너에서 너 뺀 거 제곱, 너에서 너 빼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입니다. 얘가 20이면 되는 거죠. 그래야 2루트 5가 될 거니까. 근데 k가 양수죠? 양수기 때문에 우리의 k는 2가 되시면 끝나겠네요.